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전국 17개 온라인 학교가 만족도 4.21을 기록해 학생들의 선택권을 넓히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서울시 학생들이 참여하는 2025 서울학생 사회참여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부산시교육청은 부산 학부모 400명을 아름다운 언어의 정원 토크 콘서트에 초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과학고등학교가 대구과학고 학생들이 준비한 과학 콘서트를 지역 학생 시민들과 함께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강릉 Wee 프로젝트 담당자들이 마음을 돌아보는 마음톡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대전 평생학습관은 대전 늘푸른 학교 학습 성과를 공유하는 늘푸른 한마당을 열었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온라인 학교는 전국 17개 시도교육청에서 각각 운영되고 있으며 최근 만족도 조사에서 평균 4.21점을 기록했습니다. 수업의 질과 교사와의 상호작용, 평가의 공정성까지 모두 높은 평가를 받으며 온라인 학교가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온라인 학교는 기존 학교에서 개설하기 어려운 소인수 과목을 실시간 온라인으로 제공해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을 넓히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내년에 온라인 학교 교원 정원을 추가로 배정하고 학생들이 다른 시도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학교 과목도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농산어촌과 소규모 학교 학생들의 선택 기회를 더욱 확대할 예정입니다. 서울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중고등학생 160명이 참여하는 2025 서울학생 사회참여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이번 한마당은 국회 사무처와의 업무 협약에 따라 추진되며 서울 관내 중고교에서 선발된 32개 팀이 참여합니다. 행사는 국회 참관을 통해 의회 민주주의의 가치를 이해하는 국회 체험마당과 서로의 입장을 바꿔 토론하는 역지사지 공존형 토론마당으로 구성됩니다. 학생들은 토론 결과를 바탕으로 12월 초까지 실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최종 보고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정근식 교육감은 가짜뉴스 등으로 편향된 시각을 갖기 쉬운 시대에 균형 잡힌 민주시민 교육이 더욱 중요하다며 학생들이 사회 현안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관련 교육을 계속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오는 19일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1에서 2학년 학부모 400명이 참여하는 소통 공감 토크 콘서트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는 부모의 말이 자녀와의 관계 회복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강연자 김종원 작가는 부모의 말, 아이를 위한 하루 한 줄 인문학 등 120여 권의 저서를 집필한 부모 교육 전문가입니다. 언어의 영향력과 공감 대화, 부모 성장의 중요성을 오랫동안 전해온 작가입니다. 김석준 교육감은 부모의 말 한마디가 아이에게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며 이번 강연이 부모와 자녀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사랑의 언어로 소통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대구과학고등학교는 지역 학생과 시민들을 초청해 2025 2학기 과학 콘서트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과학 콘서트는 1에서 2학년 재학생이 주도하는 학생 중심 프로그램으로 과학 영재들이 지역 사회와 소통하며 성장하도록 마련됐습니다. 지역 학생과 어린이들에게 과학의 즐거움을 자연스럽게 느끼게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주요 체험으로는 미니 우주 왕복선 발사, 지문 형광 분석을 활용한 과학 수사, 소마 큐브 퍼즐 수학 탐구, 로보 마스터 블록 코딩 등이 진행됩니다. 대구 시민이면 누구나 사전 신청 없이 참여할 수 있으며 세부 프로그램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강릉교육지원청 학생지원센터는 강릉권역 전문 상담사와 사회복지사 등 50여 명을 대상으로 2025년 마음톡 프로그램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Wee 프로젝트 담당자의 심리적 소진을 예방하고 공연 예술을 통해 정서적 힐링과 자기 성찰을 경험하도록 마련됐습니다. 연수는 각 뮤지컬 작품의 시대적 배경과 등장인물, 서사를 해석하며 감정 정화와 성찰을 돕는 방식으로 프로그램이 구성됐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학생을 직접 지원하는 업무만큼 높은 전문성과 정서적 안정이 중요하다며 앞으로도 교육 현장의 건강한 소통과 회복을 위해 지원을 이어가겠다고도 말했습니다. 대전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대전 평생학습관은 대전 늘푸른 학교 학습 성과를 공유하는 늘푸른 한마당을 열었습니다.
행사는 학습자들이 준비한 26개의 무대가 다채롭게 펼쳐지며 배움의 기쁨과 나눔의 의미를 담은 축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배움을 통해 변화된 일상과 행복을 담은 학습자들의 시가 소개되며 큰 감동을 더했습니다. 이 작품들은 2025년 성인 문해교육 시화전 우수작으로 선정된 시로 배움에 대한 열정과 성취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창영 관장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배우며 재능을 펼친 모든 학습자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낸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